우리가 강의나 설교를 듣고 오래 기억에 남으면 그 강의는 명강이고 좋은 설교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생각이 며칠을 갈 수 있고 또 몇 년을 함께 가지면서 인생에 참 이렇게 성공하는 데 많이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그 저의 이렇게 말에 제목을 붙인다면 하나님의 선물 순기능적 가정이라고 붙이겠습니다. 저는 책을 읽었는데 화성에서 온 남자, 금성에서 온 여자, 또, 또 한 권은 화성에서 온 여자, 금성에서 온, 어, 화성에서 온 남자, 금성에서 온 여자 침실 가꾸기. 이 책은 신혼이라든가 어, 부부들이 필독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래전에 저는 이 책을 읽었습니다. 책에서는 남녀가 얼마나 다르게 창조됐는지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남자를 시각적, 시각적, 후각적으로 음, 창조하셨는데, 시각적이라는 말은 팔십 대의 그 할아버지가 아리따운 여자들이 짧은 치마를 입고 가면은 그 느낌을 남자들은 느낍니다. 에, 또 이렇게 후각적이라는 것은 남자들은 좋은, 좋은 향기가 나면은 기분이 아주, 어, 저 자신도 아주 기분이 아주 향긋한 게 좋습니다. 여자들은 청각적이고 촉감적이라 합니다. 여자들에게 귓속에 아내에게 가볍게 사랑합니다 하면서 이렇게 아름다운 노래를 불렀을 때 여자들은 이렇게 행복해 합니다. 촉감적이라는 말은 쓰다듬고 터치해주면은 여자들은 특별히 좋아합니다. 남자들은 뭐 이렇게 쓰다듬고 터치했을 때 그렇게 기분이 좋지는 않습니다. 음, 남자가 성공지향적이면 여자는 관계지향적이라고 합니다. 에, 남자는 정보를 위해, 위해 대화하지만 여자는 관계를 나누고 싶어 합니다. 에, 열심으로 많은 돈을 투자하여서 사자에게 풀을 주고 소에게 고기를 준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 이들은 아주 짜증낼 것입니다. 전혀 이렇게 우리가 상대방을 모르고 많은 돈을 투자했지만 엉뚱한 행동을 하였다고 생각나지 않습니까? 우리는 서로 다른, 다름을 인정하고 살아야 합니다. 남자에게는 왕이 되고 싶은 마음이 있고 여자에게는 사랑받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왕처럼 대접받고 싶은 남편의 심리 때문에 아내들에게 섬김으로 복종하라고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아내들은 사랑과 보호받기를 원하는 마음이 있고 사랑한다는 고백을 들을 때 행복해 합니다. 저는 어, 생일이라든가 결혼기념일 때 등등 이렇게 꽃다발을 이렇게 한다는 거는 이것이 사면은 남자들은 경제관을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저도 역시 꽃다발을 하면 이게 뭐 이, 삼만 원 주고 샀는데 일주일이면 저 사그러들고 없어서 경제적으로 뭐 이렇게 별로라고 생각했는데 그것이 아니라 어느 날인가 저희 아내에게 꽃다발을 했더니 이, 삼만 원보다 어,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그 행복감을 느끼더라고요. 그, 그 후부터는 저는 어, 경제관을 생각하지 않고 어, 꽃다발을 어느 행사가 있을 때 예, 꽃다발을 식구에게 이렇게 선물로 하고 했습니다. 에, 서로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에, 부부 순기능적 가정이 되기를 바랍니다. 에, 바쁘게 살며 어, 제가 이렇게 생일이라든가 이럴 때 바쁘게 살 때는 돈만 이렇게 챙겨줬습니다. 봉투에. 에, 그러나 이것이 이렇게 바쁘게 살 때는 참 아름다운 그 어떤 미가 없었는 것 같습니다. 요번 제가 어, 결혼 기념일에는 저희 식구가 우리 커플 반지를 하고 있던 것을 우리가 식구 그 반지가 하나가 도둑을 맞았습니다. 그래서 몇 년 전에 도둑을 맞았는데 제가 요번 결혼 기념일에는 그것을 똑같은 것을 어, 부탁하여서 이렇게 선물하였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저 자신도 행복하고 또 우리 식, 저희 식구도 상당히 행복한 마음으로 이렇게 받아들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가정이 더욱더 우리가 많이 노력하여서 상대를 서로 정확하게 알고 소에게 고기를 주고 사자에게 풀을 주는 우리 이런 어, 부족한 모습을 많이 발전시켜서 더 지혜로운 순기능적인 가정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모든 가정이 주의 사랑으로 회복되고 고난과 어려움을 함께 이겨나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